인터넷 쓰시는 분들, 인터넷 약정이 끝났을 때 누구는 95만 원을 받고 누구는 한 푼도 못 받습니다. 왜 이런 차이가 날까요? 같은 통신사를 유지하면서도 혜택을 챙길 수 있는 방법 3가지 알려드릴게요. 먼저 타 통신사로 옮겨서 사은품을 받고 9개월에서 1년 유지한 뒤 다시 기존 통신사로 돌아오는 방식이에요. 이렇게 하면 사은품을 두 번 받을 수 있어서 총 95만 원까지 혜택을 챙길 수 있습니다. 위약금이 발생하긴 하지만 보통 사은품 금액이 훨씬 더 크기 때문에 실질적으로는 이득이에요. 설치를 두 번 받아야 한다는 번거로움이 있긴 하지만 혜택만 보면 가장 큽니다. 다음으로 혜택은 적지만 재약정으로 20만 원 상당의 현금 사은품을 받는 방법인데요. 특히 본사보다 대리점 혜택이 훨씬 크고요. 큰 대리점일수록 지원을 많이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저희 아정당 같은 큰 대리점에서 재약정하시는 게 유리합니다. 평균적으로 본사에서는 10만 원 정도만 지원해주기 때문에 무려 2배 이상 차이가 나는 건데요. 특히 아정당은 가입자 수도 많기 때문에 타 통신사 대비 혜택 차이가 더 크죠. 조건은 간단합니다. LG 인터넷 가입 후 913일, 즉 약 30개월 이상 사용한 고객이라면 신청하실 수 있어요. 단 주의할 점도 몇 가지 있으니까요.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세 번째 방법은 해지 방어입니다. 약정이 끝나갈 때쯤 통신사에 해지하겠다고 예약만 걸어두는 건데요. 그러면 통신사에서 고객을 붙잡기 위해 상품권이나 요금 할인 같은 추가 혜택을 제시하죠.